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지세포에 와 있어요. 요즘 여기에 라벤더 공원이라고 정말 가볼 만한 곳이 있어요. 거제의 핫한 곳 라벤더 공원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침 일찍 다른 사람들하고 겹치지 않게 깔끔하게 확 펼쳐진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침 일찍 나왔거든요. 네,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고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이는 이곳이 지세포 바닷가 성창마을회관이에요. 네, 성창마을회관 바로 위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요. 공영주차장 위로 보면 지세포 진성 가는 길 이정표가 있죠. 이곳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돼요. 새소리 들리시나요? 아, 새소리 너무 좋아요. 가는 곳마다 조금씩 이동할 때마다 이정표가 있으니까 따라가시면 되고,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특히 아침 일찍 와서 사람 소리는 전혀 없는데 새소리가 정말 좋아요. 네, 올라가는 길에 또 바다도 보이고 추억을 떠올리는 집들도 있습니다. 출발한 지 몇 분 되지도 않는데 숨이 차요. 네, 갈림길이 나왔는데 저는 라벤더 탐방길로 가볼게요. 어마어마합니다. 환상이야, 환상. 정말 환상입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이뻐요. 아침 일찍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아.
이곳은 제가 살고 있는 거제 일운면 지세포 진성입니다. 네. 그리고 이 진성을 현재 더 아름답게 꾸며주고 있는 라벤더 공원이 함께하고 있어요. 정말 멋집니다. 네, 이 화면 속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예뻐요. 꼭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아요.